반갑습니다 여러분, 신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두 개의 흥미로운 마인크래프트 보스 애드온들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알아볼 애드온은 바로 Necromancer 보스입니다. 여러분은 우선 보스와 싸우기 위해 간단한 재료로 조합할 수 있는 이 마스크를 스켈레톤한테 씌워주면 보스로 진화하게 됩니다. 이 보스는 간단하지만 나름 버거운 패턴으로 여러분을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. Necromancer 다운 소환 마법을 주로 사용해서 여러분을 적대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 보스와 맞서 싸워서 이기실 수 있으신가요? 두 번째로 알아볼 애드온도 역시 보스 애드온입니다. 바로 Enderman Boss Add-on인데요. 이건 보다 복잡한 조합 과정을 통해 포탈이라는 아이템을 제작한 뒤 엔더의 눈을 일곱 개를 박아 소환하는 진정한 엔더맨의 보스입니다. 이 보스는 여러 무기를 사용하며 여러분을 공격해올 것입니다. 그렇기에 무장을 단단히 해두셔야 합니다. 이러한 막강한 보스를 물리치게 된다면 마지막 죽는 모습도 매우 거창합니다. 이러한 간지나는 보스와 한번 싸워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자, 이번 영상 리뷰 어떠셨나요? 저는 앞으로도 매우 다양한 장르의 애드온과 texture pack을 리뷰할 계획입니다. 더욱더 다양한 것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